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스크를 이렇게 끼고 야외에 앉아 있으니까 온 얼굴에 마스크, 화면에 마스크밖에 안 보이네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신경 쓰이네, 이게.
네.
에, 우리 구독자님들도 마스크 철저히 잘 끼고 다니시는 거죠?
아.
예, 저희는 오늘 어, 셋째, 막내, 첫째 이렇게 세 명이서 오늘은 또 어, 구독자님들과 어, 소통을 하려고 하는데 <laughs> 이게 말이 잘 들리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마스크 낀 상황에서 한번 해볼게요. <laughs> 사실 많이 불편하네요. 어, 저희가 지금 음, 우리 이제 셋째와 어, 막내 여러분 저기 상황극도 잘 <laughs> 보셨어요. <laughs> 많은 예, 구독자님들께서 어, 댓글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정말 예, 북한의 남자들이 그런 건가 뭐 이런 분들도 계시고 어, 남북한이 한 번 일 년쯤 바꿔서 살아보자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무튼 재미나는 그 어?
아, 그러니까요.
얘기이실 것 같아. <laughs> 어, 우리가 지금 어, 여기 대한민국에 와서 저는 한 십 년 좀 넘게 됐고요. 예, 우리 이제 그 셋째와 막내는 한 이 년, 이 년 안 된 친구 이렇게 정말 새내기들이라서 어, 제가 언니니까 <laughs> 또 새내기들의 얘기를 많이 좀 듣기도 하고 같이 소통도 하고 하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에 오니까 얼마나 자유롭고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고 뭐 하고 싶은 말도 마음대로 할 수 있고 너무 좋아요. 막내야, 너 좋지 않니? 응?
그럼요. 너무 좋죠. 지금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여기가 또 산책로잖아요.
응, 응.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산책을 하고 지나가고 오고 이렇게 다 보이시잖아요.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는 데서 저희가 이렇게 대놓고 막, 어?
음. <laughs> 뭐 말하니까.
예, 이렇게
음, 뭐 이렇게 촬영도
음.
자유를,
할 수도 있고.
음.
음, 언어의 자유를 가지고
자유.
음,
이렇게 막 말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지나가시는 분들이 전혀 방해 안 주고, 어, 뭐, 뭐, 뭘 하니?
음,
왜, 그, 거기 왜 앉아있니? 카메라 왜 켜고 있니?
예, 예.
뭐 이러고 저는 누가 타치 안 하니까. <laughs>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뭐, 저번에 둘이 상황극 해보니까 어때?
모르겠어요. 할 때는, 할 때는 그냥 정신없이 했는데 하고 보니까 뭐 괜찮더라고요.
<laughs> 음, 음.
연기도 한번 도전해 보려고.
<laughs> 어, 슬슬, 슬슬 상황극 욕심이 생기는가 보네.
아니, 진짜 막내는, 어.
<laughs> 음, 음,
<laughs> 너무 잘해. 어?
<laughs>
야, 여기 여기 어머님들이 많이 왔다 갔다, 어?
음.
음,
산보하고 다니는 거 보니까 진짜, 아, 고향에 있는 어머님 생각도 많이 난다.
음.
그쵸.
음,
이렇게,
갑자기 또 왜 또 어머니 얘기를 해갖고 또 우리 그러면 이게 <laughs> 길에서 펑펑 울 수도 없고.
음,
<laughs>
여기가 이게 자연이랑 얼마나 좋아요.
음.
이렇게 코스도 걸어 다닐 수 있는 코스도 너무 좋고
음,
음,
하니까.
음.
야, 뭐 이거 북한에서는 이렇게 걸어 다니려고 해도 도로도 얼마나 나빠요.
음, 그 따로 뭐 사람들을 위한, 시민들을 위한 산책로 이런 건 꿈도 못 꾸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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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도 못
어, 그렇죠.
얘기지. 그런 얘기를 뭐 상상이나 하나요?
꾸니까.
예, 그렇지.
오늘 우리가 이렇게 에, 누구나 걸을 수 있는 산책로에서 또 누구나 할 수 있는 말을 하는데, 오늘 뭐 우리는 여전히 북한에서 온 나비들이니까 북한 얘기가 빠질 수가 없겠죠. 나비는 네, 오늘 북한 얘기 좀 해보자. 응.
그렇죠.
아, 북한 얘기 하려면 뭐
<clears throat>
음,
여기하고 뭐 이렇게 여기 얘기, 그쪽 얘기 생각해서 북한 얘기 하려면 진짜 할 말이 많죠.
뭐,
야, 저게 지금 아, 구독자님들 저희가 지금 또 땡땡땡 하는 소리 들리시나요 혹시? 땡땡땡. 저 차량이 물건을 파는가 봐요. 땡땡땡.
아니, 하나원에서 금방 집 잡고 지금 나왔는데 밖에서 저렇게 땡땡땡 하면서 막 그것도 이렇게 메가폰 같은 이렇게 마이크 마이크 쥐고서 뭐 뭘 팝니다 싸세요 하면서 막 소리 지르는데, 아 나는 그 말까지 제대로 못 듣고 땡땡땡 이 소리에 막 자다가 막 딱 놀랍게 해놨는데 북한에서 무슨 공습경보입니다, 공습경보입니다 막 이러는 줄 알았어 지금.
응. <laughs> 음, 음, 음. 대피할 뻔했구나.
어, 대피할 뻔했어요. 야, 그 나가보니까 저거 무슨 과일이랑 고기랑 막 이런 거 지금 가가지고 와가지고 싸라고, 뭐 손도
어, 음.
음,
좋고 물 좋고 뭐 좋은 거라고 싸라고. 아, 얼마나 웃겼는지 그때.
이게 생활의 일상을 다 그대로 여기는 보여주잖아. 응? 누가 제,
그러니까.
음,
응, 응.
자제하고 하지 마세요 이런 게 없으니까.
저런 거 우리 다 통제하잖아요, 북한에서는 지금.
아유, 그래.
어, 그렇죠.
응,
모든 건 다 당의 허락,
음,
응, 응.
국가의 그 승인이 있어야 하지.
맞아. 음,
저렇게 땡땡땡 종 울린다든가 뭐 막 저런 거는 진짜 무슨
음.
아,
국가에서 뭐 이제 그렇게
아, 그래 인민발 무슨 비상
생각도,
인민반 비상이나, 응, 응.
소집 뭐 아니면 그런 거나 해.
생각도 못하지.
그런 거
화면 뒤에는 레일바이크도 지나가네요. 우리 셋째는 레일바이크 못 타봤지?
나 처음 봤어요. 못 타보나 마나 <laughs> 레일바이크가 뭐냐고 지금.
저도 사실, 저도 사실 못 타봤어요. 그냥
아, 정말?
응, 응.
말로 듣고 이렇게 눈으로 보기만 했지 타보진 못했어요.
아, 아, 저거 타려면은 다리에 굉장히 힘이 들어갈 것 같은데요.
아, 진짜.
음,
어, 북한 애들은 언제 레일바이크, 레일바이크? 니?
매일 바이크만
레일?
레일 바이크.
레일? 어, 레일바이크.
음.
꿈, 꿈도 못 꾸죠.
<laughs> 처음, 뭐, 입에도 어르지 않고 듣는 것도 처음 들었으니까 혀도
음.
음.
안 구부러가요. 지금 <laughs> 발음이 안 돼. 레일바이크.
음. 아.
아,
우리는 여기서 저기라 하고 하잖아요. 그, 저거 뭐라고 하지? 공중에서.
응?
그,
삭도? 뭐?
아니, 언니.
공중에 뭐?
북한에서야말로 그거 삭도 봐가지고 탄다고 하지.
무슨 말 하자는 거야?
뭘?
저거, 우리 그 임진각 갔을 때 그 다들 타, 타던 거 있잖아요. 거기.
아? 뭐 탔지, 임진강에서?
인지가 갔을 때?
임진각 갔을 때 우리는 타지 않았는데 지금 새로 생겨가지고 관성열차 말고 공중에서 이렇게 쭉 저기 그 아,
간선열차?
어떻게 타는 거 보이지?
아, 너 사랑의 불시착에서 이렇게 그거 타고 그거 걸리는 그거 뭐 그러니?
아, 그, 아니, 삭도바가지 같은 건데, 이렇게, 어, 케이블카!
야, 모르겠다, 야. 케이블카!
우리 북한에서는 삭도바가지라고 하잖아요.
케이블카, 어.
삭도바가지.
삭도라고 해,
삭도바가지.
삭도바가지.
삭도, 삭도.
어,
어, 맞아, 맞아.
어, 맞아.
백두산 가서 삭도바가지 탔다고 이러잖아.
어, 어.
아,
삭도 탔나, 그런다.
음. 아니, 저희가 오늘, 어, 북한에서 하지 못했던 말을 실컷 해보, 우리는 그냥 짬만 있으면 그냥 실컷 해보자.
아, 여긴 또 케이블카. 어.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은 하고 살자. 음, 이렇게 모여 앉았거든요. 근데 그 하고 싶은 말 중에는 여러 뭐 엄청 많은 얘기가 많은데, 오늘은 제가 셋째와 막내한테 물어볼 게 있어서요. 저는 조금 이제 온지 오래됐으니까, 음, 새내기들한테 물어보고 싶은 건, 우리 대한민국에 오니까 언니는 그렇더라. 여기 오니까 외래어를 너무 많이 쓰는 거야.
아, 그러니까 그게 제일 힘들었어요. 응,
어, 너네도 그거 느꼈어?
힘들죠?
응. 아니, 언니 봐요.
엄청 힘들죠, 그거.
어.
파리바게트가 뭔지, 뭐 스파게티가 뭔지, 저건 뭔지, 뭐지? 하나도 모르지 않아요.
자꾸 파리바, 어, 파리바게트, 파리바게트 하는데, 저기 파리바게트가 도대체 뭔가?
어, 그러니까 나 당황, 저 사람 정말 당황하더라고요.
응.
응.
파르바게트가 뭐지, 저건? 어? 스파게티는 도대체 뭐지? 뭐 이렇게 시- 실례로 어느 많이 많아요.
응.
지금 너무 많으니까 막 이거 뭘 물어보는 것도 같은 이렇게 같은 족속말 하면서도 다 알아듣는데요. 한국 사람들 다 알아듣는다고 하는데 막 그래도 내가 완전 촌스럽게 말하는 거 아닌가? 막 어? 혹시 이 사람들 이렇게 말하면 어떻게 하- 생각할까?
응.
막 이렇게 완전 북한에서 왔다는 거 금방 알지 않을까?
응.
막 이렇게 연락해 사람이 이렇게 위구심 막 그런 게 많이 나더라고요.
응, 응. 응, 그렇지, 그렇지. 응, 응, 응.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게 나가서 사람을 대상하려고 해도 막 긴장하고 이랬었는데 이제는 일 년 되니까 웬만한 말은 뭐 그래도 조금씩 알아들어요.
응. 응. 그, 응.
그래도 여자 봐도 저런 것도 하나도 모르잖아요.
아.
케이블카 뭔지 이제 저런 것도 모르니까.
모르는 게, 언니, 모르는 게 너무 많지. 나는 학원 다닐 때 이게 책이랑 넣고 다니려면 좀 큰, 이게 크기가 좀 있는 그런 가방이 필요하잖아요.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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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게 뭐, 메고 다니는 그런 백팩?
응, 응, 응.
지금은 백팩이라고 하는데 그때는 몰라가지고 가서 배낭 가방을 주세요.
백팩이라 알지. 응. 응.
자꾸 배낭 가방, 사장님 배낭 가방 주세요 하니까 사장님이 알아듣지를 못하는 거예요. 배낭 가방이 뭐냐고. 가방은 알아듣는데 이게 어 배낭을
배낭 자체를 못 알아듣는 가방은
어,
모르는
알고.
그러니까 여기는 나도 그거 몰라.
거야.
나도 지금 말 안 하면 배낭 가방 주세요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어.
어, 그니까 내가 가서 배낭 가방
어.
언니는 뭐라 그래요 여기서는?
주세요.
아니, 그, 음, 어,
백팩.
어, 백팩?
아니, 언니도 처음에는 그랬지.
어, 그랬겠지? <laughs>
그러니까, 언니는 그랬었어. 그러니까, 너처럼, 이렇게 위구심 들까봐, 음, 그냥 가서, 아, 그러니까 티를 안 내려고.
음.
음, 티를 안 내고 싶으니까 가서, 어, 그냥 물건이 보이잖아.
그러니까 티를 안 내려니까. 네네. 그럼 적어주세요.
보이면 거기 딱 가서 저기요 저기 데리고 가 이렇게 데리고 가서 요거 주세요 이러면 아 그분이 그러는 거야.
<laughs> 어, 나도 그래요, 언니.
아 이거 백팩이요 이렇게 하면 그때 하나씩 이렇게 터득한 거지.
아, 아, 아,
처음에는 어, 그래도 우리 막내는 대담하다 그걸 모르는 걸 그대로 가서 그냥
어.
응.
물어봤다는 그 용기가 괜찮잖아.
어, 배낭 가방을 주세요 했더니 사장님이 알아듣지를 못해.
어.
배낭 가방이 뭐냐고.
음,
그래서 배낭 가방 이렇게 매는 거 배낭 가방 했더니 그래도 못 알아듣는 거야. 그래서 내가 직접 가가지고 이거 이거 배낭 가방 했더니 아 이거 혹시 어디서 오셨냐고.
음, 음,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이게 막 어떤 사람들은 막 북에서 왔다는 걸 막 숨기고 이런데요.
음, 음, 음.
근데 나는 뭐 당당하게 어
당당해야지.
그래, 그건 뭐.
저 북에서 왔어요.
음,
어 그래가지고 아 이거 여기서는 백팩이라고 한대. 그, 그래서 그때 너무 이게 내가 모르고 있었다고 해서 좀 거기서 너무 창피한 거예요.
음, 음, 음.
응. 그래서 그때 딱 기억을 했지. 백팩.
음. 우리가 살아가면서 모르는 용어가 굉장히 많은데
그러니까 너무 많아요. 음.
음,
필요하지 않으니까 뭐 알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또 살아보면은 어 뭐가 또 필요할 땐 그때 또 당황해지는 거지.
그러니까, 음, 음.
음,
그렇죠.
응, 그러니까 이게
그래도 이렇게 여기 대한민국 분들은 너무 이렇게 뭘 한 가지 물어보면
음,
진짜 세심하게 잘 가르쳐줘요.
음, 음,
지나가다가 진짜 길 모르고 뭐 이렇게 몰라서 물어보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면 돼요. 이렇게 완전 상냥하게 그냥 정말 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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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가르쳐주고 하니까 이제는 그나마 뭐 지나가는 사람한테 뭘 물어봐도 그렇게 이제는 옛날처럼 이렇게 당황하거나 막 그런 마음은 많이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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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전에 친한 언니랑 고향 언니예요.
음, 음,
지금 거의 한 오십 대, 사십 대 후반이거든요.
음,
신발 사러 갔는데 언니가 지금 우리는 여기서
음,
음, 또,
하이힐 하잖아요.
음, 음,
어, 또.
근데 언니는 빼떡구두.
하이,
<laughs> 언니 나보다 더한 거야.
어,
빼떡구두.
이게
음,
어, 사장님 모르지.
빼떡구드라마 알아? 빼떡구두?
빼떡구두라 모르지.
응.
음,
그러니까 당연히 모르지.
빼떡구두 빼떡구두 하니까 사장님이 빼떡구두가 뭐냐고 와가지고 이렇게
음,
아, 응.
사장님이 조심스럽게 우리한테 다가와서 그러는 거야.
음.
그래도 그나마 나 이게 백팩 살 때는 사장님이 와서 이거는 이게 백팩이라고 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데,
근데 그 사장님 괜찮다.
괜찮다.
응, 근데 그때 언니랑 갔을 때는 빼떡구두 주세요 하니까 사장님이 알아듣지를 못하고 몇 번을 이게 하다가 조심스럽게 이게 다가와가지고 빼떡구두가 뭐예요?
응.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어.
그래 자기도 모르게 그 말이 나가요, 언니.
어, 이게 몸에 배는, 어, 그렇게
응, 몸에
어,
이 물건은 빼떡구두야 라고 배워왔는데 그게 어느 날 갑자기 여기 왔다고 사라지지는 않지.
뱄으니까. 응, 갑자기. 그렇지.
응, 응.
응, 그거 배워가는데, 그러니까 언니는 어, 와서 귀 열리는데 굉장히 오래 걸렸거든.
어, 어.
나 분명히 귀 잘 들려. 그런데 귀 말이 안 들려.
안 통해. 네.
너네도 꼭 같지.
그, 그 같아요.
똑같죠?
응.
응,
어, 귀 열린다는 얘기가 <laughs> 우리가 외국에 가면은 그 사람들이 뭐 영어 하는 나라랑 뭐 다른 우리하고 다른
음.
응.
그렇게 가면 귀 열리는데 오래 걸린다는데 왜 우리는 같은 민족이고 같은 글을 쓰는데 귀 열리는데 이렇게 오래 가느냐? 아 이게 정말 <laughs> 오늘의 숙제네 또. <laughs>
어, 표현 방식이 서로 달라서 그런 것 같아요.
야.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지금
아,
음.
문화적으로 이제 영어를 너무 굉장히 영어를 우리 모국어만큼 영어를 많이 하니까 음, 그래서 우리가 하- 처음엔 막 당황하고 황당하고 했고,
음, 맞아요.
음.
근데 <clears throat> 나는 우리가 하고 싶은 말 중에 우리 멤버들이 와서 이렇게 보면 어, 주변 분들이 어, 어디서 왔어요? 라고 물어보잖아.
네.
음.
음, 그러면 어, 이제처럼 북한에서 왔습니다라고 하잖아.
음.
그랬을 때 어, 항상 그런 얘기를 번번이 듣잖아.
그렇죠. 그거는 뭐 이제는 막 익숙했어요. 막.
자주 번번이 듣잖아.
네.
음.
근데 그게 처음에 이렇게 물어볼 때 기분 좋았어? 안 좋았어? 그런 거 물어볼 때.
처음에 그런 거 물어볼 때요?
아, 음, 뭐, 나, 난 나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기분 나쁘지도 않았어요. 그냥. 음, 이상해 보이니까, 응?
음.
이 사람 어디서 왔냐고, 어디서 왔냐고 물어보겠지 하는데, 그렇지만 좀 자신감은 떨어지죠. 이 사람 지금 아무래도 이상하게 보니까,
네.
음, 무슨 의미로 물어보는지.
어, 무슨 의미로 물어보는지,
음, 그렇지.
응, 응.
음, 음,
이거는 다 느껴지지 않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그 정도는 좀 이렇게, 음, 이 사람이 아무래도 조금 좀 뭔가 이상하기 때문에 나보고 어디서 왔냐고
음, 음, 음,
음.
물어보는구나. 그냥 이 정도지.
음,
그렇게 막 기분 나쁘고 뭐 그렇지는 않았어요.
음. 그러면 여기서 지금 기분 나쁘진 않았지만 우리는 뭐 십 년 살든 이십 년 살든, 응?
네. 음,
지금 뭐 어제 온 친구든 다 우리는 똑같은 북한 이탈 주민이라고 여기서 이렇게 우리한테 그런 이제 그 언어를 그렇게 해서 이제 얘기를 하잖아.
음, 음,
그러면 언니는 그런, 그런 기분이 들어. 이게 알게 모르게, 음, 부- 나는 여기서 계속 북한 사람이니까 항상 북한, 나는 북한 사람, 나는 북한 사람.
음,
이게 어, 어, 그냥 이제는 잊어서 잊고 여기 사람들하고 어울려서 살아야 된다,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돼.
음. 그렇죠.
근데 그게 사회적인 분위기가 그런지 아니면 <clears throat> 어찌 보면은 우리더러 어, 분류하는 과정에 항상 분류를 하잖아. 북한에서 왔다라고 분류를 하는데 그
네네, 네, 네.
그렇죠.
분류하는 과정에서 왜 자꾸 우리는 해? 그러니까 응?
음, 음.
다문화에 들어가느냐.
네네.
그렇죠.
나는 그런 것도 제 되게 어, 정말 단일민족, 남과 북, 북과 남, 뭐 이런 얘기 굉장히 우리가 많이 음, 그렇게 생각하고 제일 친절하고 제일 가까운 사람들이라고 생각했는데 여기 오니까 우리를 계속 이제 다문화처럼 음, 그렇게 시선이 왔을 때 난 그건 기분이 굉장히 묘한 기분이 들더라고.
음, 네. 많이 아는데. 아, 네네. 그건 진짜 기분 나쁘지. 음,
그래서 난 이 말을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을 하자, 하고
음,
음.
살자라고 할 때 나는 북한 이탈 주민이기 때문에 북한에서 온 사람이기 때문에 이 말을 하고 싶었어.
음.
아, 그렇죠.
응,
그렇죠.
어, 그렇죠.
응, 어때?
어, 어.
음. 저희도 똑같아요.
좀, 그치?
아,
어.
응,
왜 우리가,
나,
응,
우리는, 우리는 정말, 음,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응,
정부에서 그렇게 이게 새터민 아니면 탈북민 이렇게 딱 저걸 하잖아요.
응,
어. 그래가지고 항상 우리는 뭐 대한민국, 우리가 대한민국 국민이다, 국민이다라고 하지만 뭔가 이게 분리가 되는 그런 느낌.
응.
항상 그런 느낌을.
그러니까, 응,
그런 게 좀,
음, 그건 좀 묘한 기분이
응, 응,
음,
든다.
응,
진짜.
저는 까놓고 그냥 기분이 안 좋아요, 그게.
응. 그지? 기분 안
어,
음, 음,
좋지.
예.
음. 그래서, 음, 사실, 음, 이게 북한 이탈주민이라는 나는 그 용어 자체가 싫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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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저희도 그래요.
그렇죠.
이탈했다. 우리가 이게 순수 이탈, 이거 북자를 빼고 이탈이라고만 했을 때 정상적인 길에서 우리가 이게 지금 바로 바로 여기 지금 철도 이거 레일 보이잖아.
음. 궤도에서, 어, 탈선했다. 어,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정상적으로 가는 기차가 탈선했을 때 이탈했다라는 얘기
음,
이탈했다.
많이 하는데, 그럼 우리가 정상적인 국가에서 살다가 누가 봐도
그렇죠.
음,
누가 봐도 이 사람들은 탈선한
탈선한 거지.
음,
음,
사람들밖에 안 보이잖아. 나는 그래갖고 그 북한 이탈주민이라는 그 자체가 싫었는데
음.
음.
근데
또 시선 자체도 또 그렇게 해주니까 우리는 열심히 정말 같은 주민 등록증 받았을 때는 정말 아 내가 대한민국
등록증을 가지고, 음, 대한민국
국민이
국민이 됐다는
국민이다.
됐구나.
그 얼마나 바, 마음이 벅찼었어.
그런, 그렇죠.
근데 현실에서 삶에는 그런 묘한 기분이 있을 때는 굉장히 이게 응? <clears throat> 있더라고.
그렇죠.
음,
우리는 딱 그 따끈따끈한 그 주민등록증을 딱 받았을 때 그런 자부심 있잖아요.
응, 그지?
응.
응, 응, 응,
이제 대한민국 국민이다라는 이런 자부심, 되게 큰 포부 이런 그런 걸 가지고 딱 나왔는데, 아, 이게 아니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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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런 때가 진짜 많거든요. 응. 좀 전에 얘기했다시피 해외 북한팀 왜 그걸 그렇게 만들었을까?
응, 응,
그리고 뭐 탈, 뭐 북한 이탈주민 이게 지금 우리 탈북민들이 막, 어, 이게 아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해서 지금 새터민이라고 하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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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왜 또 그걸 또 새터민이라고?
아, 새터민이라고 하는 건 언니는 이해돼.
음.
왜냐면 새로운 터전에서 삶을 사는 사람들이다.
터전에서 사람들이다.
나는 차라리 이게 낫다고 생각해요.
그게 낫지, 언니.
어, 나는 이게 낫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분명히 우리, 그러니까 여기 문화가, 우리는 북한은 막 직설적으로 막 얘기하잖아.
음, 음, 음.
응, 응,
난 네가 싫어. 난
그래, 참 좋다.
그렇죠.
네가 싫어.
응.
너 잘못했지. 너 싫어. 너 오늘 하지 마. 이렇게 직설적으로 얘기하잖아. 근데 여기는 그렇게 얘기하면 상처받을까봐 본인의 상처, 이것도
응,
음, 음,
매너의 한 가, 음, 문화로 들어가니까 직설적으로 표현 안 하고 이제 아 이게 뭐 이렇게 어? 이렇게 하는데, 그런 것 때문에 우리한테 그런 뜻으로 뭐 이렇게 표현하기가 참 여기에 그 분들이 그걸 우리한테 명, 그 호칭을 해주는 그 자체가 표현하기가 애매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여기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소통하고 싶은 게, 응?
음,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입장이지만, 우리 입장 놓고 지금 얘기를 하지만,
음,
음,
실질적인 또 우리, 우리 나비클럽을 응원해주시는 구독자님들, 응? 어떤 생각을 가지실까? 우리 북한 사람이라고 하면, 응?
음,
난 그것도 어, 얘기하고 싶더라고.
음,
근데 그동안에는 우리가 유튜브 안 할 때는 어느 무슨 막 길에 가는 분이라든가 그냥 뭐 한두 번 만난 분 막 붙들어 세워놓고 이런 얘기 하기가 또 그것도 그렇지 않아.
음. 음, 그렇죠.
물어보기도 그렇고.
어, 지금은 이렇게 소통이 되니까, 구독자님들이랑 소통이 되니까, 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는 거죠.
음. 어, 우리가 소통, 음, 그래 물어보고 싶어.
음. 그러니까 새터민이라는 건, 그 언니, 북한 이탈 주민 다음에 나온 용어예요?
음. 그렇지.
음.
북한 이탈 주민이 이게
어, 먼저 쓰이고, 예.
그게 그러다가 또 다시 돌아갔대.
이 영어가 싫다라고 해가지고.
어, 다시 또 돌아갔어요?
왜냐면 새, 어떤, 어떤 분들은, 그러니까 이게, 어, 북한 사람들 자체가 또 그걸 받아들이는 게 또 다양한가 봐.
음, 음.
그러니까, 어, 우리 서해도 다 뜻이 다르, 생각이 다르듯이 우리가 같은 날 같은 장소에 앉아서 말해도 생각이 다르듯이 이게, 아, 나는 왜 새로운 도전에서 삶을 사는 사람, 이것도 싫다는 사람 있고, 우리처럼 또 북한 이탈주민이 싫다는 사람도 있어.
그렇죠. 음, 그렇죠. 아, 주민 싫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한테 호칭을 정해주는 그, 그 자체가 조금 정말 헷갈리고 혼돈스럽겠지.
아, 음,
도대체 어느 사람의 기분을 맞춰서 해줘야 되느냐.
음, 맞춰야 되겠나.
음,
그래도 우리가 정상적인 데서 이탈한 거는 아니다. 응, 나는 이거 하나는 분명히 얘기하고 싶다 이 말이야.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언니.
응, 응, 응,
음,
음, 우리가 무슨 정상적인 데서 뭐, 뭐 이탈했다.
응,
이거는 진짜 좀,
응.
음. 그, 그니까 이게 참 또
음,
예전에 그 기순자라는 게 나는 더 좋, 듣기 좋더라.
귀신자?
귀순자?
응. 아니야?
그냥,
귀순했다?
응.
귀순했다는 좀 어딘가 난 안 좋아. <laughs> 뜻을 좀 피고, 뭐, 어, 그런, 같- 그런 뜻 같은 게, <laughs> 내가,
그러니까 이봐. 서로 다 뜻이 다르다. 응. 야, 그러니까 이게 참 우리 이거 음, <laughs> 우리가 지금 좀 전에 금방 얘기했는데도 이게 방법은 음.
어, 이전에 뭐, 이전에 이념이나 사, 사상 같은 걸 버리고, 막 귀순했다? 막 이렇게, 어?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음,
근데 그게 음, 그때 그거는 기순자는 예전에 그분들한테는 맞는 얘기야. 그때는 이념을 찾아서 온 사람들도 있고 지금은 또 지금은 장마당 세대라고 하면서 지금 세대가 계속 변화하잖아.
음, 그러니까, 예, 예.
바뀌면서. 그럼 지금 오는 세대는 어, 삶을 그러니까 이제 새로운 새로운 나의 지향적인 삶을 찾아서 오는 건 맞단 말이야.
그러니까 새터민이 나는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새로운 터전에서 삶을 사는 사람이다.
음, 음.
무조건 새 거는 좋은 거 아니야? <laughs>
아,
그런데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지금 정부가 우리에 대한 이런 뭐 영어, 북한 이탈주민, 뭐 새터민, 뭐 귀신자 이런 걸 놓고 우리가 이렇게 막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우리 구독자님들과 이렇게 소통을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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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북한에서는
그러니까 우리가 음, 이거 자체가 이런 거에 하고 싶은 말 하고 사는 거지.
아, 이거 진짜 이런 걸 보고 이런 걸 자체가 하고 싶은 말이지.
그렇지. 하고 사,
그렇지.
어, 하고 싶은 말 하고 산다 이거지.
하고 싶은 말 산다 이거지.
응.
음.
음.
북한에서는 이런 걸 상상이나 해봤을까요?
어,
절대로. 예를 들어서 반대로 우리가 지금 여기가
그쵸? 응.
음, 음.
북한이다.
어.
북한인데 우리가 음, 무슨 뭐 정부에서 왜 무슨 누구 누구를 이런 이름을 달아주느냐 이런 말을
정부에. <laughs> 응.
토를 달지 못하지, 언니.
했.
토를 못
못하죠.
아, 이게 이게 큰일이 이거는 큰일이 아니라 무슨 뭐 그 자리에서 다 날아가는 거지 뭐.
달지. 큰일이지. 날아가는 거지.
음, 그렇지.
정치범 수용소로 갔죠, 뭐. 응.
음, 여기서 보면 진짜 다 사람들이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살잖아요, 여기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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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음,
또 국회에서도 뭐 나라 정사도 다 같이 이렇게 토론하고 대통령 욕하고 싶, 욕하고 싶으면 대통령도 욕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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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
음, 진짜 여기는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살잖아요.
음, 음,
근데 뭐 우리는 뭐 이런 말조차도 북한에서는 못 하잖아요.
근데 언니 그때 요즘은 북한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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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요즘은 언니 북한도 이게 삼삼오 되게 친한 사람들끼리는 앉아서 뭐
음, 음, 음,
음.
정부에 대한 어떤 그런 뭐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배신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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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응.
불만 같은 거?
어, 그런 걸 얘기를 하잖아요.
어. 그러니까 조금 가까운 사람들끼리는 앉아가지고 좀 이렇게 그런 불만 같은 거 옛날에 비해서는 많이 표현을 한다고 봐야지.
응, 응. 응, 응.
이제는 사람들이 너무 그동안에 어 얽매여 살고 진짜 살기 힘들고 막 이렇게
응, 응, 응. 얽매여 살고 정말 응.
음.
하니까 뭐 국가에서는 계속 뭐 인민들을 뭐 어떻게 당을 믿고 따라오면은 뭐 어떻게 잘 된다고 해서 몇 수십 년을 그렇게 네 속였, 속였다고 본인들도
또 하면, 음, 음, 음. 몇 수십 년을 속, 속이고 그렇게 했느냐. 음. 배신감인 거 다
음,
배신감을 느끼는
알지.
음,
거지.
음,
그러니까 드러내놓고는 말을
그렇죠.
음,
못해도 이제는 조금씩은 그런 불만을 표현하지, 이전에 비해서는.
음. 난 그 배신감을 느끼는 건 예전에도 그랬거든. 배신감은 느꼈어.
음, 느꼈지.
느꼈는데 감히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 삼삼오 안에도 이상한 사람이 있거든.
어, 그렇죠. 어,
음.
음, 그, 그게 또 이상하다고 하기보다 너무 이제 그쪽 사상하고 음, 너무 이제 충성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어. 음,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랬는데 아마 삼삼오라고 하면 가족 아닐까? 가족이나
그렇죠.
그렇죠.
음, 가족,
정말 그런 음, 아니면
응.
가족같이 다 가까운 사람들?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러면서 그런 삼삼오가 계속 커지고 모여지고 모여지고 하면은 그쪽에 붕괴되는 날도 멀지 않았네.
그렇죠.
음, 그쪽 그쪽 북한 북한 사람들도 이제는 현명하니까 현명해지고 있다는 그거 아니냐.
음, 음, 그렇죠.
그걸 느끼고 현명해지고 있다.
음. 음.
하나하나 세계를 알아가니까, 알아가고 있다는 소리죠.
음, 음. 그러니까 발전하는 시대 문화에 맞게 어, 북한 주민들이 그, 그 세상을 하나하나 알아가는 그게 이제는 옛날하고 달리 삼삼오가 모여서 가족도 얘기할 수 있다. 아, 이게 정말 이제는
음,
음.
이게 팩트네 오늘.
네.
그게 팩트다 진짜.
그렇죠. 그게 팩트죠.
음.
음.
근데 이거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그러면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뭐 그 사람들도 이제 뭐 막말할 수 있겠네. <laughs>
음, 그 이렇게
아유, 그렇,
예, 그거 그, 음,
막말할 수 있는 그런 정도는 아니고요. 음, 조금씩 끼리
정말 친한 사람들끼리,
음,
조금씩 이렇게
음, 뭐 한두 명, 두세 명 정도 이렇게 앉아서,
음, 표현을
음,
어, 음,
한다는 소리지. 조금씩 표현을 할 뿐이지 여기처럼 이렇게 상상도 못하지 언니.
음, 음, 그래.
그렇지.
아직, 아직이 아니라 아직은
어? 아직 뭐, 음,
아직, 그렇죠.
북한은
아직은, 아직은 이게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늘 뭐 우리가 북한 얘기를 뭐 오늘 할 날에 다 얘기할 수는 없으니, 음, 오늘의 기본 팩트가 나왔고 하고 싶은 말 오늘 또 우리가 이렇게 했습니다.
그렇죠. 음. 네, 하고 싶은 말 또 많이 했습니다.
자, 하고 싶은 말 할 때는 이거 벗어야 되는 거 아니냐.
<laughs> 네.
자, 마스크를 홀라당 이렇게 벗고 <laughs> 우리 모두가 우리 국민이 하고 싶은 말 막 하고 사는 그날이 남북한이 다 같이 예, 음, 음,
음, 하고 싶은 말을 다 지금 저희들처럼 이렇게 하는 날이 빨리 오기를 기대하면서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예.
멋진 영상으로 만나 뵐게요. 영철이 엄마 한마디 하라오.
깜짝이야.
<laughs>